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저기 뒤에 저희 잘 보여요?
안녕하세요.
저기 뒤에 반갑습니다.
어 힘들다.
너무 힘들어요, 사실. 아? 멋있어요?
저희가 20대랑 똑같이 추려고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어때 똑같으세요? 아 감사합니다.
그때 안무를 그대로 하나도 바꾸지 않고 소화하고 있어요. 저기 좀 보람 있나요? 저희 연습? 아 근데 저기서 시작하려다가 좀 가까이서 뵙고 싶어서 키로 나오다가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처음에 좀 그랬네요.
안 보일 것 같아서.
아, 다시 하고 싶네요.
그러니까.
<laughs> 맞아요? 오늘 이렇게 어, 2024 강남 페스티벌 오픈에어 콘서트에 저희 ZAZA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스럽고 또 즐겁게 생각합니다. 아 이렇게 강남구에서 멋진 행사를 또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고 그렇죠? 그렇죠? 신나시나요? 즐겁게 관람들 하고 계시죠? 네! 집에 가서 아유 목이 안 나와야 진짜 재밌게 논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그죠? 좀 더
나도 이거 해보고 싶은데 왼쪽 아 오른쪽 아. 저 끝에 소리 질러!
어떻게?
아. 아.
이제 왜 이렇게 왜 연습을 하냐면 떼창각인 노래 아, 가려고요. 가사는 앞에 다 아시나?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. 그죠? 너무 매력 있고 그녀는 나를 미치게 해. 너무 좋아 죽겠어.
제가 선창 한번 해볼게요. 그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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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어, 우리 오늘 공연을 음, 이렇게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강남구를 우리 또 한번 사랑하는 마음에서 강남구 떼창 한번 해볼까요?
한번 해주세요.
바꿔서 자 심화과정입니다. 시작.
너무 지적이야. 너무 매력 있고 나를 병들게 해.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. 버스 안에서 가겠습니다.